동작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당원 동지 여러분 사랑합니다. 우리 나경원 의원은 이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여성 정치인으로 새누리당의 보배이기도 합니다. 헌정사상 최초의 국회 외교통일위원장으로서 최근 중국 등 4개국과의 FTA 비준 동의안을 통과시키고 북한 인권법도 11년 만에 통과시키는 등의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동작구에서도 큰 일을 해내고 있는 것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재작년 재보궐선거에서 저와 나경원 의원은 강남 4구 동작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다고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린 바 있습니다. 당선 후 나경원 의원은 강남 4구 동작 약속 이행의 첫걸음으로 지난해 37년 동안 동작의 묵은 숙원이었던 정보사 터널 개통사업 착공을 이루어냈습니다. 여러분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급식실 신설과 운동장 마사토 교체, 통학로 개선 등 12개 학교의 18개 숙원 사업을 해결하고 지금도 인성교육지원센터 설립 등 동작의 교육과 주거환경 향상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경원 의원은 지난 1년 6개월 동안 엄마의 마음으로 동작의 살림살이를 챙기는 세심한 정치, 약속을 지키는 신뢰 정치를 해왔습니다. 여러분, 삼선 의원의 힘과 사선 의원의 힘은 큰 차이가 납니다. 나경원 의원이 이제 사선 의원이 되면은 지금까지보다 훨씬 더 커진 힘으로 나경원 의원은 강남 보란 듯이 발전하는 안전한 동작, 건강한 동작을 또 강남 4구 동작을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 정치계의 대표적인 여성 지도자로서 새누리당을 대표하는 큰 정치를 주도해 나갈 것입니다. 존경하는 동작 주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이번 4.13 20대 총선은 대한민국의 미래와 박근혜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매우 중요한 선거입니다. 새누리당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지는 개혁정당으로서 이번 선거에서 반드시 승리해서 민생과 경제를 살리고 국민 모두가 행복한 선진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